아, 안녕하세요. 이미지입니다. 자, 이 영상은 어, 그 의상학과 어, 일 학년 의복 구성 실습 학생들을 위한 그 그리고 초보들을 위한 영상이고요. 이거는 지금 어, 솔기 처리법이라고 해서 가름솔, 림솔, 통솔, 그 다음에 그 접어박기솔 이런 거에 대한 자료입니다. 그래서 기본 여러분들이 음, 많기는 하지만 기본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것 몇 가지만 제가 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더 많은 영상은 다음 카페에 옷그리기 들어가시면 어, 손바느질 하는 것부터 어, 솔기처리법 이런 것들이 무료로 보실 수 있게 올려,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근데 물론 유튜브처럼 화질이 많이 좋지는 않아요. 다음 그, 어, 그 편집하는 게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해야 돼서 네, 유튜브보다는 그 화질이 좋지 않지만 여러 가지 다양하게 있어서 어, 더 그, 그쪽 자료도 어, 여러분들이 도움이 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고요. 자, 첫 번째 거 솔기는 가름솔인데요. 일반적으로 제일 많이 쓰는 그 솔기 처리법입니다. 그래서 학교에서는 어, seam이라고 해요. Seam. 어, 그 솔기를 seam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S E A M 어, 이라고 해서 학교에서는 그렇게 배우는 학교들이 지금은 좀 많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그냥 솔기처리법 이렇게 했는데 어, 그 의상학과도 글로벌화 되면서 어, 그 외국에서 외국 그 기성복 업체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강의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또 출판이 된 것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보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시겠지만 여러분들이 필요한 것과 필요하지 않은 것들을 좀 구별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너무 포괄적으로 나와서 어, 그 우리 학생들이 사실은 그 기성복 업체의 공장에 가서 일하는 게 아니고 어, 보통 디자이너나 안 그러면 엠디 이런 걸로 일을 하기 때문에 너무 많은 자료들이 거기에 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근데 다 필요하지는 않고 기본 여러분들이 어, 꼭 알아야 될 것들만 이렇게 좀 캡처해서 어, 공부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제가 좀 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제가 이게 지금 기초 자료라서 이론적인 개념으로 해서 제가 정리를 해서 올려드릴 거기는 한데요. 그 정도만 알고 계셔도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맞춤복이나 그 다음에 큰 그, 그러니까 기성복 뭐 재킷 뭐 몇백 벌 이렇게 빼지 않는 데에서는 그렇게 필요하진 자, 아, 필요하지 않은 자료들이 좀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런 거 정리해서 제가 좀 보내드릴 거고요. 네, 그래서 다음 카페에 제가 올려드리려고 그래요. 그런 자료들은 음, 유튜브에다가 올려드리는 게 한계가 좀 있고, 제가 메일로 보내드리기가 어, 일이 너무 일스러워서 시간이 너무 없고 그걸 또 일일이 다 한 사람씩 다 보내드리려니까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카페에다가 그런 자료들은 올려놓을 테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필요한 자료 다운받아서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그리고 어, 그 제 자료가 아니고 다른 분들 자료도 제가 어, 특히 이제 스캔 자료 이런 것들은 있을 거니까 인터넷에 유포하지 마시고 본인 소장만 하세요. 네, 그래서 요거는 지금 가름솔이고요. 지금 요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 그 다음에 요거는 육 센티미터거든요. 요 십칠 센티미터는 에이포 용지에다가 여러분들이 정리하기 제일 좋은 사이즈예요. 그래서 육에 십칠 요렇게 해서, 어, 잘라서 가지고 오시면 되고요. 요거를 하면서 열 몇 장만 있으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은 요거를 두 개를 하셔서 하나는 뒤집어서 놓으시고 하나는 바로 놓으시고 요렇게 해서 정리해서 놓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요게 어디에 제일 많이 쓰이는지 사진 자료와 그 다음에, 어, 그 내용까지 정리를 해서 놓으시면 좋으세요. 네, 그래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기 가장자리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해서 그려보세요. 그래서 자, 여기 두 개 있어야지 가름솔을 하니까 이렇게 포개 놓으시고 요거를 이렇게 해서 핀 꼽으셔서 요 선을 박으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진행되는 거는 되돌아박기 다 진행하셔야 되고요. 저는 하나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되돌아박기 되돌아박기 하시고, 자, 되도록이면 핀은 빼고 진행하세요. 자, 쭉 박으시고 되돌아박기 하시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전에 기초봉제를 되돌아박기를 해놨기 때문에, 어, 되돌아박기를 여기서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얘가 이렇게 다리미로 다림질해서 놓으시면 되고요. 여기를 오버록을 쳐놓으셔야 됩니다. 이쪽하고 이쪽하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가름솔이 진행이 된 거고요. 이 가름솔은 제일 많이 쓰는 그 솔기 처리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만들으셔서 하나는 이렇게, 하나는 이렇게 해서 에이포 파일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정리해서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이게 사용된 옷의 옷 그림 있죠? 사용된 옷 그 사진 캡처하시고 요게 어디 어디에 많이 쓰이는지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서 놓으시면 되고, 그 내용은 제가 다음 카페에다 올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정리하는 방법하고 귀찮게 생각하지 마시고 정리를 해 놓으시면 참 좋습니다. 그리고 더 좋은 거는, 어, 공방이나 그리고 수업을 진행하시는 분들이면 정리를 해 놓으시면 요거를 샘플 파일로 학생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파일이 돼요. 포트폴리오가. 그래서 정리를 좀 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강의를 하더라도 내가 먼저 이거를 하고 그걸 정리한 거를 학생들한테 보여주면 학생들이 훨씬 더 이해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정리를 좀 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가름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자, 이거는 제가 오버록을 쳐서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 것도 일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해서 하나만 이렇게 해서 그리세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해서 얘도 박을 거고요. 자, 얘는 제가 님솔을 하겠습니다. 여기에다 글씨를 좀 써 놓을게요. 님솔 이렇게 해서 얘도 여기 핀 꼽으셔서 여기를 박으시면 되고요. 자, 되돌아박기. 자, 직선 박기 한다고 생각하고 하시면 됩니다. 반듯하게 되돌아박기 하시고, 자, 요거는 여기에 오버록을 쳐야지 다음을 진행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버록을 치고 어, 그, 다시 오겠습니다. 그래서 오버록은 요거 하기 전에 오버록 치는 거가 학교에서 진행이 돼요. 그래서 그거 보시면 되시고요. 자, 제가 오버록 쳐서 가지고 올게요. 자, 여기 요게 가름솔 파일입니다. 이렇게 해서 양쪽에 오버록을 이렇게 쳐서 이렇게 해서 보관하시면 되시고, 여기도 같은 사이즈로 자르셔서 반듯하게 이렇게 너덜너덜한 거 없이 준비해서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건 림솔 파일이고요. 요거는 이렇게 해서 두 개를 합쳐서 오버록을 쳐서 가지고 오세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한쪽으로 이렇게 젖히세요. 이게 림솔. 그래서 한쪽에 넘어간다고 해서 림솔이에요. 그 다음에 자, 오버록도 예쁜 데가 겉입니다. 이쪽이 뒤쪽이에요. 자, 그래서 요거를 예쁜 쪽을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건 지금 광목이라 다리미로 다리지 않아도 넘어갑니다. 자, 얘를 이쪽으로 이렇게 젖히셔서 여기에다가 일 센티미터 시접을 그리세요. 일 센티미터 이렇게 스티치 라인을 그리세요. 이렇게 해서 여기를 박습니다. 자, 반듯하게. 자, 되돌아박기는 이제 언제나 하셔야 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요게 님솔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뒤쪽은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두 개를 하셔서 하나는 이렇게, 하나는 이렇게 놓으시면, 어, 파일로 정리하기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놓으시면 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다음 파일은 제가 자, 여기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그려보세요. 이렇게. 자, 요거는 제가 쌈솔을 하겠습니다. 쌈솔. 자, 이 쌈솔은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보는 데가 남성복, 아, 남자 그, 물론 여자 것도 있습니다. 남방의 옆솔기나 어깨, 그 다음에 암홀, 여기에 보면, 어, 이렇게 처리한 게 많아요. 그래서 이것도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님솔도, 어, 많이 쓰죠. 청바지나, 청바지도 님솔도 있고 쌈솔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용도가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얘도 되돌아받기 하시고, 자, 이렇게 박아 놓으시고요. 자, 얘도 한쪽으로 이렇게 넘기세요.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넘기시는데 되도록이면 글씨 있는 게 덮이지 않도록 하면 좋겠죠. 네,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일 센티미터 그리보, 그려보세요. 자, 일 센티미터 그리시고, 자, 뒤쪽에 있는 요거는 영 점 오만 남겨놓고 자르십니다. 이렇게 자르신 다음에, 자, 여기를 이렇게 하셔서 얘를 안쪽으로 이렇게 접으세요. 요거 반드시 잘 접으셔야 됩니다. 이 광목이라 다림질 안 해도 이렇게 해도 진행할 만합니다. 자, 이렇게 하셔서 여기 핀 꼽으셔서 여기 이제 여기를 영 점 이 센티미터, 영 점 일 박으라고 그랬더니 우리 아이들은 의상학과 친구들이 너무 힘들어해서 영 점 이 센티미터 여기 끝을 박으시면 됩니다. 여기 끝입니다. 이렇게 해서 자, 되돌아박기 하시고, 네, 이렇게 해서 얘도 두 개 역시 하시고요. 이런 거는 지저분한 건 따내시고, 여기가 겉입니다. 여기가 겉, 이쪽이 안쪽이고요. 이렇게 해서 두 개 만들어서 얘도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해서 에이포 파일에다가 정리해 놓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통솔을 하겠습니다. 자, 통솔은 영 점 오 센티미터 시접 처음에 필요하세요. 그래서 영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영 점 오 센티미터 해놓으시고, 자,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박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두시고요. 자, 이 통솔은, 어, 아기들 배내 쪼그리나 그 다음에 그 여름 옷이라든지 얇은 원단에, 어, 그 오버록이 없을 때 이렇게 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얘는 자, 이렇게 해서 가름솔을 하시고요. 이렇게 젖히신 다음에 여기 박은 곳이 가장자리로 가게 이렇게 해서 손으로 이렇게 하세요. 자, 이거는 만약에 원단이다 그러면은, 어, 다리미로 가름솔 한 다음에 다리미로 꺾으시겠죠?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 여기 일 센티미터 이렇게 해서 그려서 여기를 박으시면 됩니다. 네, 자, 박겠습니다. 일 센티미터 되돌아박기 하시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한쪽으로, 어, 젖혀서 다림질을 해 놓으시면 됩니다. 이쪽이 안쪽이고 이쪽이 겉쪽입니다. 그래서 얘도 두 개 하셔서 이렇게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 배내 쪼그리 할 때는 얘가 겉으로 오게 해요. 왜 그러냐면 아이들이 피부가 약해서 이 시접이 몸에 닿으면, 어, 알러지가 생길 수도 있고, 어, 그 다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배내 쪼그리는 얘가 겉으로 오게, 어, 어머님들은 아실 겁니다 아마. 그래서 일반적인 옷들은 얘가 안으로 들어가겠죠. 네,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통솔까지 맞춰, 맞췄고요. 자, 그 다음에는 자, 그 다음에는 자, 접어박기 솔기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 센티미터 그리셔서 자, 이거 하나랑 이렇게 해서 얘도 똑같이 박으세요. 자, 이것도, 어, 그 오버록이 없을 때 시접을 안쪽으로 넣어서 풀리지 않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예전에 오버록 없을 때 집에서 봉제할 때 이렇게 한 적이 좀 많죠. 자, 되돌아박기 하시고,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이거를 이렇게 해서 가름솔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일 센티미터를 그리세요. 일 센티미터 이렇게. 시접이 조금 많기는 한데 적으면 하기가 힘드세요. 일 센티미터 이렇게 하셔서 자, 얘를 이렇게 해서 꺾습니다. 다리미로 꺾으셔도 되고 손으로 꺾어도 충분해요. 자, 이렇게 양쪽 다 꺾어 놓으시고 여기를 영 점 이로 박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셨죠? 자, 여기를 끝을 영 점 이로 박으세요. 이거는 이런 자료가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요새는 많이 안 쓰는 거라서 오버록이 다 있어서. 자, 이렇게, 이렇게 돼서 자, 이렇게 시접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이게 좀 많기는 한데요. 제가 여기를 하나만 자를게요. 여기에 붙어 있으니까 설명이 안 돼서 제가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 얘는 이제 가름소라는 얘가 많거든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끝이 너덜너덜한 게 없게 이렇게 해서 뒤쪽에서 이렇게 되게, 물론 막 오래 지나면은 풀어지기는 하겠죠. 근데 이제, 어, 처리법 중에 이렇게 이런 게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으시고, 요것도 두 개 하셔서 하나는 요렇게 하나는 요렇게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요거가 적용된 옷에 시접, 어, 사진 찍고 내용 쓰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바이어스 솔기 할게요. 자, 이것도 제가 이 센티미터 하겠습니다. 이게 시접이 너무 작으면 여러분들이 하기가 좀 어려우셔서 자, 이렇게 해서 얘를 박겠습니다.
자, 되돌아가기. 자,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얘도 가름솔 진행할 거거든요. 그래서 기본 이 솔기는 가름솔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자, 이거는 바이어스는 보통 이런 안감으로 진행을 해요. 그래서 옷의 안감입니다. 요거는 지금 바이어스는 아시겠지만 여기 이 미미지에, 미미지의 직각 이렇게 해서 여기가 직각으로 이렇게 접어졌을 때 여기를 바이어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늘리면 얘가 엄청 잘 늘어나요. 어떤 그 원단이든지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두 개를 자르시면 되고요. 요 길이만큼 두 개입니다. 그래서 바이어스로 자, 간격은 이 점 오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요 정도 간격으로 두 개를 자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음, 너무 길 필요는 없습니다. 자, 필요한 만큼만 이렇게 해서 두 개, 하나는 이쪽, 하나는 이쪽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할 건데요. 자, 요거는 가장자리 이렇게 맞추시고요. 핀을 꼽으실 때, 자, 첫 번째 거는 그냥 꼽으시고 두 번째 거부터 살짝 잡아당기세요. 진짜 살짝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안 하면 두 번째 쌀 때 얘를 쌀 거거든요. 이 원단을 뒤쪽으로 이렇게 말아서 쌀 건데 두 번째 할 때 얘가 바이어스이기 때문에 쌀 때 힘들어요. 여유분이 많아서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자, 여기를 영 점 사 센티미터로 제가 받겠습니다. 근데 바이어스는 원단의 두께에 따라서 어, 넓게 하기도 하고 좁게 하기도 하고 해요. 그래서 겨울 같은 경우에는 어, 그 보통 밑단 코트나 재킷의 밑단에 바이어스를 하는데요. 어, 그럴 때 보면은 두꺼운 거는 영 점 오, 영 점 오 이상은 사실은 안 합니다. 이 정도면 영 점 삼까지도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원단이 얇은데, 얇은데 얘를 두껍게 하면 그보다 비기 싫은 거는 없거든요. 그리고 원단이 두꺼운데 얘를 얇게 박아놨다 그러면은, 어, 일하기가 힘들어요. 물론 비기 싫기도 하죠. 예쁘지도 않고. 그래서 그런 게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안감이 있을 때도 물론 그렇게 밑단에다 하기도 하지만 안감이 없을 때, 어, 다 이 안쪽이 다 그 시접이 오픈돼 있을 때도 각 시접마다 바이어스를 쳐주면 훨씬 더 고급진 옷이 돼요. 그래서 비싼 옷에는 보면 이렇게 바이어스를 다 쳐놨거든요. 그래서 그 작업입니다. 지금 하는 게. 네, 그래서 용도가 솔기에다도 하고 밑단에다도 하고 여러 가지 안단 끝에다도 하고 그래서 여러 가지로 많이 쓰이는, 어, 그런 그 솔기 처리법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영 점 삼 정도로 박는다고 생각하고 박겠습니다. 자, 이렇게 너무 그 두꺼우면 비기 싫으니까 영 점 삼 정도, 그 정도 이렇게 박아 놓으시고, 자, 그 다음에 반대쪽도 제가 같이 할게요. 이쪽도 여기에서, 자, 반대쪽도 이렇게 해서 핀 꼽으셔서 그냥 다이렉트로 하실 때는 살짝 잡아당겨서 하시면 되는데, 그놈은 살짝이 얼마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죠? 네. 제일 어려운 말이 살짝, 어, 자연스럽게, 그죠? 그게 제일 어려운 말이기는 합니다. 근데 그게 말로 설명하기가 참 힘든 부분이라서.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자, 얘를 자, 여기 요거만 지금 박혔어요. 요거는 그냥 있습니다. 자, 요거를 이제 뒤로 이렇게 젖히세요. 그래서 요게 이제 다마라고 하는데요. 영 점 삼 정도, 요 정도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 안감에 여기 끝을 박으시면 됩니다. 여기 이 끝이 아니고 우리 애들은 박으라고 하면 이 끝을 박아놔서 <laughs> 네, 재밌죠? 자, 여기, 여기를 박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그리고 요 다마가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 여기가 일정하게 안 박혔다 그러면 자르시면 됩니다. 근데 그냥 하시면, 어, 여기가 이 다마 짜시면 비기 싫어요. 그래서 일정하게 잘라 놓으시면 좋습니다. 크기를. 자, 이렇게 해서 영 점 일로 이렇게 해서, 물론 핀 꼽아서 하셔도 됩니다. 제가 이렇게 하면 또 이렇게 하는 줄 알아가지고 제가 까먹었네요. 맨날 그냥 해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양쪽 다 이렇게 박아 놓으시면 되고, 요거는 예쁘게 그냥 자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뒤쪽에 있는 얘가 너무 많으시면 좀 잘라내셔도 괜찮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젖혀서 양쪽 다 똑같은 사이즈로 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핀 꼽으셔서 원래는 이렇게 해야죠. 네, 그냥 하기 좀 쉽지 않거든요. 처음 하실 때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요 자료 올라가면 이제 패턴부터 가봉하는 것까지 진행할 거거든요. 가봉하고 봉제하는 것까지 아마 진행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얘도 똑같이 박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박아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거, 이거 하실 때는 색깔 이쁜 걸로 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되셨죠? 요렇게 끝에 요 끝을 박으셔야 돼요. 이쪽 끝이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를 그냥 눌러 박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가끔가다 <laughs> 시험 볼 때. 그래서 그러니까 망하는 거죠. <laughs> 그렇게 되면 시험 볼 때 그렇게 되면 이렇게 해서 얘도 두 개 해놓으시고 하나는 요렇게 하나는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 시접은 보통 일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거든요. 지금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 센티미터를 했지만 원래는 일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면 가장 많이 쓰는 솔기 처리법은 아, 마무리를 어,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 놓으시고요. 이제 다음 영상은 제가 스커트 원형부터 바지, 그 다음에 상의 원형, 가봉하는 것부터 봉제하는 것까지 할 건데요. 어, 스커트 원형, 바지 원형, 상의 원형은 가봉하는 거, 그 다음에 스커트, 스커트는 어, 기본 요크, 요크를, 요크가 벨트가 되는 스커트를 하나 완성할 거고요. 그 다음에 바지, 음, 바지는 제가 어, 그 노벨티인 거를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긴 바지가 아니고 짧은 바지를 할 생각인데 좀 제가 볼게요. 그 다음에 상의는 남방을 진행하거든요. 보통 와이셔츠 칼라, 그 다음에 여기 비조 있는 거 오 센티미터 커프스, 그렇게, 그 다음에 덧단 있는 거 이렇게 진행을 해요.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하, 하고 이제 기초반 수업을 끝날 거거든요. 그래서 요게 지금 조금 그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올리려고 했는데 하는, 하는 게 여러 가지다 보니까 지금 일주일에 한 번은 못 올라가고 이 주에 한 번 정도 올라가는 것 같거든요. 네, 그거 진행하면서 이제 조금씩 빨리 올려드려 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솔기 처리법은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